아, 근데 이 색이 아닌데? 이건가? 아, 이 색이다. 이걸로 하자. 나무 해주고. 좀 이상하긴 하지만 이거 노란색으로 써서 노란색 이렇게 해서 여기 내려주고요. 땅 깎고 여기는 다시 올라가서 여기 내려가는 길이 어디였지? 내려가는 길은 일로. 골프가 많이 빠졌네. 사람이 많이 빠졌어. 골프 좋은 건가? 하여튼 많이 빠졌죠 사람이. 이렇게 이어줍시다. 이어졌죠? 됐다. 간다 이제. 이거 오픈합시다. 수치는 그냥 뭐 카라이드스럽게 나왔겠죠. 뭐 300. 카라이드는 원래 다 저래요. 그냥 경멸도랑 멀미도는 0으로 나오고 흥미도는 길게 지으면 뭐 4 나오고 약간 짧게 지으면 2 나오고 그래요. 별거 없어.
K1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카라이드가 오픈했사오니 여러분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많은 이용 바랍니다. 여기 휴지통 짓고요. 여기도 짓고, 여기는 꾸미기 귀찮으니까 그냥 이렇게 하자. 나무로 가려. 나무로 가리고 그 다음에 좀 자연스럽게 진흙 같은 것도 약간 섞어주고. 진흙. 이거 뭐야? 이거 뭐냐? 겹치기 켜주고요. 이런 건 올리면 돼요. 이렇게 다시 꺼주고 그 다음에 화장품 고장났다. 돈이 없네요. 돈 대출합시다. 아, 우리 슬금슬금 마케팅도 시작해야 되는데 돈이 없네요? 뭐지? 방금 빌렸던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직원 때문에 그렇다. 직원 <laughs> 월급을 엄청 많이 나갈 거야. 아마 지금 보면은 직원 급여가 지금 6,000달러씩 나오고 있어요. 6,000달러. 엄청나죠? 근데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우리 끝났기 때문에 임기 끝났어. 나는 이제 다 채웠네요. 다 채웠어. 이거 꽉 채워, 꽉꽉 채웠어. 엄청 멋있죠? 이 각도에서 보니까 진짜 멋있. 여기 아니야. 여기 빈칸이 있었어. 여기 빈칸이 있었죠? 여기는 나무 채웁시다. 그냥 나무. 여기는 그린벨트. 원래 모든 곳을 다 개발하면 안 돼요. 그러면 답답해. 답답한 느낌 나. 나무만 심으면 성의 없으니까 이런 것도 좀 심어가지고 더 빽빽해 보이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울타리 해주자. 이렇게 울타리. 됐어. 여기도 뭔가 비어 보인다. 초록색으로 해서 그런가? 아, 근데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 사실 여기 공간이 있어요. 이쪽 범퍼카 여기 뒤에 있죠. 여기 유령의 집이랑 여기 뒤에 여기 공간이 꽤 있어. 근데 다 지었어 우리. 봐봐. 지금 이거 지었고 이거 지었고 이거 지었고 이거 지었고 이거 지었고 뭐 다 지었죠? 다 지었죠? 안 지은 거 없죠?
무적엘지트은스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솔직히 올해는 무적엘지트은스가 우승할 듯이.
그렇다네요. 이것도 다 지었고, 그리고 보트 지었고, 이것도 하나씩 다 지었고, 얘도 지었고, 아니, 한숨 쉰 건 아니고 우리 이제 마케팅을 슬금슬금 할까요? 그러면은 마케팅을 하자. 우리 돈 쫙 풀로 땡겨서 대출 되게 많이 됐네요. 마케팅을 공원을 광고합니다. 12주 특정 놀이기구 광고합니다. 방금 맨 마지막에 지었던 거 떼걸로.
민지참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근데 누구는 전자계집이고 누구는 이장님이고 차별 아니냐?
<laughs> 몰라, 랜덤이야. 랜덤이야. 크로 떼걸로 광고합니다. 12주. 12주 광고하고 괜찮아요. 적자 상관없어. 우리 이거 깨고 끝나면 돼 그냥.
캠버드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헌가 속마음 응 아냐 쯧쯧 말을 되는 소릴 해야지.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핫라인 광고합시다. 핫라인 무료 꾸립시다. 핫라인, 아니 핫라인 말고 좀 멀리 있는 거 해야 돼. 이거 하자 이거. 모형기차, 모형기차. 모형기차 12주 하고, 그리고 우리 별로 가게가 없었구나. 음료수 가게. 음료수 공짜로 합시다. 12주. 우리 지금 풀로 마케팅 땡겼어요. 이 사람들이 마구마구 올 겁니다. 이거 뭐야, 마구마구 오죠 지금? 엄청나게 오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120, 아, 1250명? 몇 명이었지? 우리 모아야 되는 게? 1500명이죠? 얼마 안 남았네. 깼네. 그냥 이거 켜놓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깨겠는데? 공원 소개하고 있어야겠다. 이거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이거 물 좀 떨어지는 거. 뭔가 이런 시원시원한 게 좀 있어야 될 것 같아. 여기가 좀 이상하다. 여기 철조망을 좀 더 하고, 저 폭포 같은 거 어디다 만들까? 폭포를 <coughs> 여기다가요. 여기다 물을 한 칸 올리고요. 그 다음 이쪽도 물을 한 칸 올려. 그리고 얘를 더 올려. 더 올리고,
캠버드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여기도
헌가 대변인 아 비통계맨 후원으로 통계 안하고 뭐하냐?
뭔 대변인인지 저 모르는 사람입니다. 모르는 사람이에요. 저랑 관련 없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올리고 폭포를 만듭시다. 폭포를 만듭시다. 여기다가 <laughs> 뭐가 너무해. 여기다가 폭포 이거 이렇게 잘 안 되면은 안 될 때가 있어요. 됐네요. 안 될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런데 옆에다가 잘 되는데 옆에다가 안 된다면 컨트롤 클릭 가져와요 이렇게. 근데 이게 좀 헷갈리는 게 컨트롤 클릭 누를 적에 이게 보면은 지금 커서 깜빡깜빡 거리죠 이게. 이게 애니메이션이 있어가지고 투명해질 적에 누르면 안 돼. 타이밍 아주 잘 맞춰서 눌러야 돼. 너무 힘들면은 일시정지 누르고 해요. 그러면 돼요 그냥. 뭔가 이런 걸 좀 더 만들고 싶은데 만들 공간이 없네.
더 만들 데 없나? 가격을 왜 내려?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공원상 받았습니다. 아름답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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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답다.
맛살보단 마샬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1000원 받고 1000원 더.
뭐야, 왜, 채팅창에 뜨는 거랑 좀 다른 것 같은데, 내용이? 아닌가? 뭐야? 채팅이랑 지 맘대로 있는데? 뭐야? 뭐야? 일시정지하고 짓는 거 치트예요. 일시정지하고 안 지어요, 저. 그래서 저는 일시정지하고 안 짓습니다. 여기다 심심하니까 분수 좀 짓자. 분수를 이렇게 3개를 짓자. 3개 짓고, 회오리는 좀 아니니까 회오리 짓지 말고, 여기다 부두 만들까요? 조그맣게? 흙길이 없네? 부두 흙길로 만들어야 되는데 무조건. 어쩔 수 없다. 흙길이 없으니까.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헌가의 방송은 뭡니까 집에.
<laughs> 옴니 집에 부두 흙길로 만들어야지 이쁜데 흙길이 없으니까 이렇게 만듭시다. 그냥 부두라고 하기도 뭐하네.
캔버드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헌가놈이 톤게맨한테 1000원 받고 또 받고 싶답니다. 나쁜 놈.
<laughs> 그런 말 한 적 없습니다. 저는 그런 말 한 적 없어요. 분수 없애자. 이상하다. 분수 없애고 여기다가 이렇게 분위기 내는 용으로 이런 거 해놓자. 부두 라고 쓰자. 이게 좀, 이거 좀 어디 써먹을 데 없나? 아, 우리 연꽃 심을까요? 연꽃? 연꽃, 연꽃, 연꽃. 나 연꽃을 예전에 마인크래프트 할 적에 연꽃 되게 싫어했는데 왠지 모르겠지만 배로 들이받으면은 연꽃에 배가 부서지더라고요. 지금은 안 그런데 그때 그래서 짜증났었어. 버드나무 좀 심을까 더? 버드나무. 여기 안 심어지네? 울퉁불퉁해서. 여기도 1364명 있습니다. 우리 100명 모았죠? 100명? 조금만 더 오면 돼.
운지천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간척사업으로 연못을 메우자.
아, 근데 물이 좀 있어야 돼. 물 없으면은 좀 그래. 아니, 지금 더 개발 안 할 거예요. 근데 개발할 거면 지하에 만들지. 지금 그냥 여유롭게 기다리는 중입니다. 파트라인이 너무 뜬금없이 여기 자연스럽게 있어.
아, 우리 그거 만들까? 우리 좀 멋있는 계곡을 만들자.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계곡을 만듭시다. 계곡. 물 채워서 밑으로 지나가는 거죠. 이렇게 이쪽으로 계곡을 만들자. 여기 땅을 파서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여기 재밌는 행복관이 있다.
<laughs> 재밌는 행복한 또 뭔 소리야. 물, 계곡을 만듭시다. 물 채우고, 그리고 여기 물 여기 채우고요. 그 다음 여기 내리고 물 또 내리고 내리고
빅톤개맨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일 때려칠 거야 시다.
물 올리고 물. 여기는 돌로 해주고. 우리 river rapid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river rapid가 없네요. 돌로 해주고, 여기 계곡 주변은 이렇게 돌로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폭포 다시 해주고요. 여기 폭포 해주고, 이쪽도 여기 커서 안 들어가죠. 커서 안 들어갈 땐 여기다 넣은 다음에 일로 가져가면 돼. 컨트롤 키 눌러서 계곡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뚫자. 여기까지 하나 둘 한 칸만 내리고. 잠깐만, 여기 아니, 여기는 저거 지나가는 곳이구나.
햄버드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헌가 속마음 돈도 안되면서 생색이야 새 직원 구한다.
저거 제가 시킨 거 아닙니다. 제가 시킨 거 아닙니다. 저거. 여기는 <laughs> 철조망을 깔고, 철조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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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조망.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우리 지금 1418명 있습니다. 1418명. 이제 90명만 더 오면 돼요. 84명이죠, 정확히. 84명. 너무 멋있다. 멋있어. 꽉꽉 채웠어. 멋있다기보단 꽉꽉 잠깐, 이거 뭐야? 여기 다 안 만들었구나. 큰일 날 뻔했다. 여기가 미완성이었어. 건물 옆에 없었네요, 여기가. 여기가 미완성이었어. 여기를, <laughs> 여기 빨리 메꿉시다. 이렇게. 이렇게. 어디냐? 잘 보이지도 않네. 그 다음에 요걸로
문지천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메꾸고요. 메꾸고.
일본어도.
뭐라고? 일본어는 일본어라고 읽네요? 일본어는 일본어라고 읽는구나. 그렇군요. 또 빵꾸 쪽인데 찾아볼까? 이거 빵꾸는 아니, 입구야, 입구. 입구예요, 이거는. 빵꾸 쪽인 찾아보자. 여기 좀 이렇게 해볼까? 이거 좀 해볼까? 한글날이어서 그런가 봐. 한글날. 원래는 일주일 났는데 한글날이어서 못 읽는 척 하나 봐. 저장 자동 저장 되고 있어요. 우리 1443명입니다. 우리 65, 52명? 58명만 더 오면 돼. 58명. 58명만 더 오면 되죠. 이거 인기 많네요. 카라이드. 떼꼴로, 쿠로 떼꼴로. 사실 쿠로 떼꼴로가 아니지만. 차가 너무 많다. 이게 차가 너무 많아서 도착한 다음에 들어오는데 좀 걸려. 미니골프는 지금 이렇게 여기서 헤매는 사람이 많냐? 가격 내려줍시다 일단. 우리 돈 많으니까 내리고 대출이나 갚자. 대출 25,000달러나 불렀네? 그리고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이것도 읽나 보자. 달러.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뭐라고?
이것도 읽나 보자. 달러.
달러만 읽을 줄 아는데. 달러만? 달러만 읽을 줄 알아. 이거 언제 유튜브에 올라올지 나도 몰라요. 나도 난 스케줄을 잡고 올리는 게 아니라서 언제 올라올지 나도 몰라요. 여기 해지나 설치하자. 돈이 없네요. 대출합시다. 다시. 다시 대출하고. 뭐야. 대출하고. 해지, 해지. 해지.
A왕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테스트 do you know 킹 시종?
읽을 줄 아는데, 영어는? 영어는 읽을 줄 아네. 영어는 읽을 줄 아네. 뭘 보고 싶다는 거야? 아, 뭐라고 했는데? 뭐라고 썼는데요? 채팅에 나도 읽어봐야지. <laughs> 시종. 여기도 빈칸이 있다. 나무 심자. 이거 심어야지. 키 큰 나무 2개. 아니다, 2개 나란히 있으니까 너무 인공적이야. 하나는 이걸로 해야겠어. 노르웨이 가문비나무로 합시다. 이건 나무 이름이 스코틀랜드 소나무였어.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3달러는 너무 적소? 4달러 합시다.
우리 지금 1467명 있습니다. 손님 의견 한번 들어볼까요? 손님들 의견. 사람이 너무 많아. 300명. 풍경이 참 좋다. 지금 공원 등급이 조금 이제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이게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거 사람이 너무 많아 이것 때문에 그렇거든요. 근데 700 이하로 안 떨어지니까 괜찮아요. 풍경이 너무 좋대요. 풍경이 참 좋다가 무려 40명이나 있어. 풍경이 참 좋다. 나선 미끄럼틀 돈 쓰고 싶지 않대. 미끄럼틀? 그건 비싼가 봐요. 내려주자. 가격을 내려주고 얘도 가격 내려주고. 약간 무견 너무 심한데? 무견은 안 돼. 내려주고. 25명 남았대. 여기 아무도 안 가지? 이 부두에? 여기 나름 운치 있는 곳인데? 여기 1490명이야. 10명만 더 오면 돼. 11명? 10명? 11명? 우산 쓰고 집에 가네? 오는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12명? 13명? 15명? 나간 사람이 더 많네? 15명? 17명? 뭐야, 왜 나간 사람이 이렇게 많어 갑자기? 뭐야, 20명? 아니야, 갑자기 4명 들어왔어. 17명? 16? 18? 16? 비어서 그런가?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전자파수 이과 조선족.
이과의 조전석이래. 18명. 조금만 도움 되는데? 아, 계엄령 재미없죠. 계엄령 하면은 재미없지. 정정당당하게 깨야죠. 정정당당하게.
새뮤얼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달러를 달라, 달러를 달라, 달러를 달라, 4달러 합시다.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요, 나보고. 자체 미션 2500명 안 돼요. 여기서 좀 힘들어. 2500명 너무 힘들어. 2000명도 좀 힘들어요, 솔직히. 지하에 우겨놓으면 2000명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이게 지하가 별로 안 높거든요? 몇 칸인지 몇 칸 안 돼요, 이게. 그러니까 지하에 한 층밖에 안 돼요. 2층은 안 돼. 저번에 했던 맵은 지하가 이게 좀 많이 깊어가지고 꽤 깊게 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하 2층, 3층까지 했던 것 같은데, 그건. 근데 이건 문제가 하나 있는데 애들이 길을 너무 많이 잃어. 애들이 길 잃는 정도가 아니고 직원도 길 잃어. 그래서 애들이 수리를 못해. 막 1층에 있는 거 고장났는데 막 지하 3층에 있는 애한테 연락 가고 막 난리야. 잠깐만, 손님 왜 쭈냐? 뭐야? 잠깐, 공원도 또 추락한다. 큰일 났다.
사람이 너무 많아. 아, 갱신이 안 됐어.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요. 사람이 너무 많아. 그러면은 우리 빅 세일을 합시다. 빅 세일 시간이에요. 빅 세일 시간. 가격을 내리고, 가격을 내리고. 아, 이걸 사지 마. 너무 많어. 하나씩 하자. 고스트 트레인 가격을 내립니다. 무료. 관람차 가격을 내립니다. 관람차 2 가격을 내립니다. <laughs> 무슨 눈물의 똥꼬쇼야. 눈물의 똥꼬쇼 아니야. 귀신의 집 무료. 귀신의 집 2 무료. 아, 이미 무료네. 나선 미끄럼틀 무료. 귀신의 집, 아, 이거 아니구나. 나선 미끄럼틀 2 무료. 그 다음에 모형기차 무료. 모형기차 2 무료.
게이왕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그 다음 미로
마감 임박 무료 행사를 진행 중이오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1도 무료. 무료로 합시다. 무료로. 지금 사람 다시 오르고 있어요. 오르고 있어. 지금 화살표는 빨간색 밑에 떠있긴 한데 오르고 있어. 지금 18명만 오면 돼. 18명만. 버지니아 길 무료. 범퍼카 1 1층 범퍼카 무료. 2층 범퍼카 무료. 3층 범퍼카 무료.
문지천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건가노마 성타던 여대생 설좀 뚫어주.
<laughs> 뭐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요. 모트라이드 1 무료. 모트라이드 2. 아니야, 너무 이렇게 좀 너무 사적인 거를 하면은 다 편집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무료. 쿠로테컬룩. 아, 쿠로테컬룩 발음이 어렵다. 무료. 그 다음에 하트라인 무료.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 갑자기? 지금 1400명이거든요. 19명만 더 오면 돼요. 19명. 21명만 더 오면 되죠. 21명. 다시 20명만 더 오면 되죠. 아니, 애들 많이 오는 것 같은데 나가는 사람이 은근히 많어. 여기서 좀 붙잡아줘야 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clears throat> 그러면은 여기 뒤에 산책길 만듭시다. 산책길.
충실한 댕댕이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여기다가
색 하랑하랑하랑.
이런 거 하지 마요. 재미없어. 재미도 없고 다 편집할 거야. 돈이 없네요. 대출합시다. 대출 풀이네. 여기다가 산책길 만들려고 했는데 대출이 안 되니까. 근데 여기 돈 벌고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봐요.
27달러. 27달러가 없어. 무슨 길 한 칸 27달러 하냐 근데? 됐다. 또 27달러 필요하지. 돈이 없어. 아, 무료 너무 심했나 역시? 아니 손님 떨어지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왜 손님 떨어지지? 복잡해서 그런가? 사람이 너무 많아. 사람이 너무 많아. 미니골프를 타고 한참 동안 기다렸어. 공원지도를 이미 갖고 있어. 미니골프 이런 가격이 좋아. 미니골프 가격을 올리자. 어디 갔어? 얘죠, 미니골프. 미니골프를 가격을 올리고. 큰일 났다. 지금 적자 너무 심하다. 이거 근데 되게 쉬워요. 이거 그냥 여기다가 뭐야 이거 뭐 히히 못가 박아놓으면은 그냥 깨는데 그거 하면 재미없으니까 내가 지금. 아니야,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못 깨진 않아. 못 깨진 않죠 솔직히. 아, 무견 너무 심했다. 다시 올리자. 귀찮은데 다시 올려야겠다. 다 1,000원은 받아야 돼. 1,000원 받아야 돼. 적자가 나면 안 돼. 1,000원 하고. 어디 갔어? 수익 가가지고 시간당 0인 거 있어요. 시간당 0인 거 왜 이렇게 많냐? 뭐야? 우리 무료인 거 왜 이렇게 많나? 서커스는 무료 아닌데? 왜 시간당 0이지? 서커스 왜 아무도 안 타지? 뭐야? 이거 혹시 입구 이상하게 돼 있나? 서커스 입구 이상해. 이럴 수가. 서커스 입구가 연결이 안 돼 있었어. 헐. 헐. 길 지을 돈이 없어. <laughs> 길 지을 돈이 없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 이렇게 커서 대고 있으면 이어진 거 아닌가? 지금 잠깐 동안? 아닌가? 미리 보기인가? 큰일 났다. 아니 잠깐만. 서커스 이거 방법이 있어. 그럼 이거 잠깐 뜯고요. 서커스를 문을 닫고, 문을 닫고 그 다음 입구를 일로 옮겨. 그럼 돼, 그럼 돼, 그럼 돼요. 그럼 돼요. 열기. 그럼 됩니다. 테스트 한번 해줘야 돼. 이거 수치 안 나와서 안 타. 이제 사람 타겠죠? 탑니다 이제. 아 잠깐만, 저런 게 꼭 또 있나? 상태 보자. 아니 상태가 아니고 수익 가서 수익이 여긴 게 왜 이렇게 많지? 코로테컬룩은 지금 공짜라서 그렇고 다시 올려주고 이거 2,000원으로. 그다음 미로 3, 미로 3 2,000원 올려주고 미로 3, 미로 3 비싸게 3,000원. 깼습니다. 깼어, 깼어, 깼어. 지루한 공원 깼습니다. 지루한 공원. 당신의 연구원들이 지루한 놀이기구밖에 연구하지 못합니다. 다양한 지루한 놀이기구를 통해서 1,500명의 손님과 700명 이상의 공원 등급을 달성하세요. 깼죠?
시나리오 이름에 시나리오 차트 이름을 기록하고 소개할게요. 소개는 뭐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다지만 비가 오네. 소개하려는데 왜 비가 오냐? 그러면 치트를 써서 끝났으니까 치트를 써서 밝게 하자. 어디 갔어?
대왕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날씨 맑음으로.
오늘의 영업은 종료되었습니다. 다음에 또 이용 바랍니다.
오늘 처음에 뭐 지었지? 처음에 먼저 회전목마 지었어. 이거 지었어요. 요 회전목마 여기 보여요? 여기 밑에 있는 회전목마 지었어. 근데 이게 애들이 그 쫄보들만 와요. 쫄보들만. 좋아하는 놀이기구가 경쟁도 4 이하죠? 얘도 좋아하는 놀이기구 경쟁도 4 이하. 얘도 좋아하는 놀이기구 경쟁도 4 이하. 다 이래요. 다. 쫄보들만 와. 그래가지고 회전목마 인기가 너무 많아. 그래서 회전목마 2층을 또 올렸어요. 2층 회전목마. 그 다음에 슬라이드를 짓고, 슬라이드가 인기 너무 많아서 슬라이드 또 지었고, 쫄보라서 이런 게 인기가 많아. 그 다음에 롤러코스터가 처음에 개박이 2개가 돼 있어요. 그 다음 그 이후로 개박이 하나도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 롤러코스터 2개야. 그래서 일단 버지니아 길 여기다 지었고, 짧게 엄청난 인기죠. 버지니아 길. 하트라인 여기다 지었어요. 하트라인. 하트라인 이거 수치는 물론 하트라인스러운 개판이에요. 243인데 여기서는 쫄보들이라서 잘 타. 여기 취향에 잘 맞아요. 그리고 순서를 잘 모르겠어 사실. 어떻게 지었지 순서를? 그 다음 여기다가 그 다음 범퍼카 짓고, 여기 쉼터 짓고, 범퍼카 또 짓고, 그 다음 범퍼카 또 올리고, 그 다음 뭐 이거 짓고, 메이즈 뭐 중간중간 이렇게 채워주고, 메이즈는 입구 출구 이거 투명하게 해서 그래. 여기가 입구랑 출구 입구예요. 이게 자세히 보면 입구야. 메이즈가 아니야. 아, 여기다가 고스트 트레인도 있어요. 유령 열차죠. 유령 열차. 성 테마로 했는데 흰색 성이야. 깔끔한 흰색 성. 문 열려요. 자세히 보면 문 뚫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문 자세히 보면 열려. 아, 자세히 봐봐. 문이 슉 하고 열려. 열리죠? 아주 자세히 봐봐. 열려. 그리고 여기 보트 대어가 있어요. 여기랑 여기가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는데 뭐 둘 다 인기는 없어요. 처음엔 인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메이즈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 다음 여기 모형기차도 있고요. 모형기차 miniature railway. 근데 이렇게 지으면 너무 시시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S자 코스가 있어요. S자 코스. 충돌할 것 같은데 묘하게 내가 충돌을 안 하게 해놨어. 타이밍을 잘 맞춰놨어. S자 코스로 지나가는 코스가 있고, 팬더 왜 이렇게 많냐면 내가 마지막에 엄청 많이 고용해서 그래요. 그리고 팬더 왜 다 여기 몰려있냐? 이 계곡은 원래 없던 건데 내가 만든 거고, 여기 카 라이드 있어요. 카 라이드. 카 라이드 있는데 투명하게 해가지고 그 뭐야 칸 탐색기로 투명하게 해가지고 오프로드를 즐기는, 여기 점프돼요. 자세히 보면 점프하고 있죠 이거. 얘 봐봐, 얘도 점프하는 거 보여줄게. 얘 6km로 언덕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가서 점프하는 중이야. 슬로우 모션으로 점프하는 중이야. 여기 딱 되게 착지해. 그 다음에 착지해서 이렇게 갑니다.
뭐 없나? 여기 뭐 있더라? 핑크핑크 건물에 또 뭐 있지? 아, 버지니아길 정거장이구나. 뭐 없네. 그 다음에 뭐 없어. 끝이야. 저장을 끝내야지. 다른 이름으로 저장. 새 파일. 지루한 공원. 저번에 했던 거 뭐냐면 이거예요. 저번에 했던 게 이거야. 저번에 했던 게 계곡과 폭포 이거 맞나? 이거다. 이게 저번에 했던 거거든요. 이건 맵이 굉장히 작은데 2,000명 모았어. 2,000명. 너무 힘들었어. 이건데 맵 굉장히 작죠. 그냥 한 화면에 다 들어오죠. 여기 2,000명을 어떻게 넣냐면은 지하가 이렇게 생겼어요. 지하가 안에가 이렇게 생겼어. 안에 굉장한 후룸라이드도 있고 밑에 지하에 하트라인도 있고, 하트라인 여기 지하에 있고요. 여기 엄청난 지하 경제가 있죠. 이만큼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실 이게 마이크로파크보다 더 압축력이 엄청나. 이렇게 했어. <laughs> 아무튼 일기로스야. 근데 이거 좀 마지막에 힘들었던 게 애들이 우리 직원이 길을 못 찾아가지고. 근데 굉장히 꼼꼼하게 많이 했어요. 여기 보면은 요것도 장식이 아니고 이거 실제로 작동하는 거고 리버 래피드. 근데 이거 그래픽 깨지네 지나갈 때. 이렇게 되고, 이것도 이제 지하에서 나오는 것도 이것도 지하에서 나오고 얘도 지하에서 나오고, 그 다음 여기 이 롤러코스터 있죠? 요것도 지하에서 이렇게 프레임이 떨어지지? 지하에서 이렇게 돌아가서 여기서 vertical loop 돌아서 이렇게 나옵니다. 하여튼 지하를 좀 많이 이용한 공원이야 이게. 최대한 했어. 최대한 우겨넣었어. 그러니까 이거는 원래 그거였어요. 공원 가치가 목표가 뭐냐면은 <coughs> 공원 가치가 12만 달러 이상이거든요. 근데 너무 쉬운 것 같아가지고 너무 쉬운 것 같아서 그냥 자체 미션으로 손님 2,000명으로 내가 했어요. 그래서 공원 가치가 22만 달러예요. 두 배죠. 거의 두 배. 여기 지하.